안녕하세요 둥지님들, 윤새입니다. 오늘은 둥지님께서 궁금하다고 해주신 제품이랑 최근 신상템들로 이렇게 밀키한 소프트톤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그럼 하나씩 소개하면서 메이크업 리뷰 해볼게요. Go go! 먼저 아멜리 백설 파운데이션인데요. 뭔가 파운데이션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고 화이트 톤업 베이스라고 봐주시면 돼요. 발림성이 뻑뻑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촉촉하게 발립니다. 피부톤을 화사하게 보정해주면서 얇고 자연스럽게 밀착이 돼요. 커버력은 거의 없는 편이고요. 단독으로 써도 투명하고 뽀얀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톤업됩니다. 전체적으로 칙칙한 피부톤을 균일하게 잘 보정해주고요. 근데 이게 겨울에만 한정 판매하는 제품인데 이 정도 기능이면 기존 갖고 계시는 무기자차 선크림이나 톤업 선크림으로도 충분히 대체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목에 썼을 때도 톤 보정이 잘 돼서 제품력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 다음 온그리디언츠 스킨베리어 글로우 커버 쿠션인데요. 일단 퍼프가 넓고 큼직해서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. 이 담지체도 스펀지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좀 수분감 있는 제품이라 그런지 안쪽 덮개 부분에 살짝 습기가 차는 이슈가 있더라고요. 이 쿠션은 수분 보습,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썼을 때 피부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시원한 느낌이 있으면서 촉촉하게 발리고요. 마무리는 커버력 있게 표현이 됩니다. 개인적으로는 지속력도 좋아서 베이스 신경 안 쓰고 싶은 날에 편하게 쓰기 좋은 쿠션 느낌? 이름이 글로우 커버 쿠션이잖아요. 근데 글로우한 느낌보다는 조금 새틴한 그런 느낌이 좀 더 들었어요. 이 제품이 커버력이 좋다 보니까 두껍게 바르면 조금 텁텁해 보일 수 있어서 양 조절 필수고요. 대신 모공 커버가 굉장히 잘 돼서 모공 요철 피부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에스쁘아 레전드 팔레트 오트라떼가 이렇게 십이 구로 확장돼서 웜지근, 쿨지근으로 선택할 수 있게 돌아왔는데요. 둘 다 너무너무 예쁘고 라이트하고 소프트한 느낌이 있어서 데일리로 정말 쓰기 너무 좋은 구성이더라고요. 이렇게 여리한 톤부터 먼저 베이스로 발라준 다음에 차곡차곡 색감을 더해주시면 되는데요. 컬러들이 라이트하지만 그렇게 제 눈에서는 동동 떠 보이지 않고 발색도 좀 밀키한 느낌으로 예쁘게 잘 올라와서 이건 사시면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. 칙칙해지지 않아서 좋달까? 난 컨실러로 애교살 볼륨 살려준 다음에 이 팔레트에 있는 펄 섀도우로 그 위에 덧발라줬어요. 이렇게 컨실러 먼저 써주고 해주면 좀 더 입체감이 살아난답니다. 그다음 그림자 음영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까지 넣어주고요. 그다음 베이스 컬러를 살짝 섞어서 이렇게 색감을 좀 더해서 자연스럽게 톤을 맞춰줬습니다. 그다음 브라운 마스카라로 부드럽게 컬링을 해주는데 이게 좀 자연스럽게 발리는 편이라서 오늘 섀도우 무드랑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다음 웨이크메이크 아이라이너로 라인을 길게 빼서 그려줬고요. 애쉬 브라운인데 발색이 좀 또렷한 편이라 선명하게 라인 그려주기 좋았습니다. 그다음에 브로우도 자연스럽게 좀 애쉬빛이 도는 톤으로 맞춰줬고요.
난 팔레트에 있는 음영 컬러로 언더 삼각존, 아이라인 음영 넣어서 부드러움을 추가해줄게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대박 신상인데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바미크림치크 신규 컬러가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. 이번에 밀키멜로우 컬렉션이라고 해서 우유가 한 방울 들어간 듯한 뽀얗고 라이트한 색감으로 세 가지 출시됐습니다. 제가 이렇게 흰기낭낭 컬러가 어울릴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라이트한데 컬러가 잘 올라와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입술에 붉은기도 살짝 잡아줄게요. 하나만 바르기 아쉬워서 이 라일락 컬러도 같이 발라줬습니다. 짱 예쁨. 블러셔가 좀 흰기가 돌다 보니까 섀도우도 살짝 우유톤을 좀 덧발라줬어요. 다음 라이트한 코랄 컬러 립 펜슬로 오버립을 해줍니다. 다음 얼터에서도 이번에 슈가글레이즈 틴트 네 가지도 출시되는데요. 요거는 이월 십일에 출시 예정이에요. 네 가지 다 너무 예쁜데 십이 호 라일락볼이랑 십사 호 밀크팁을 추천드립니다. 채도가 빠진 좀 소프트한 뮤트톤이라서 딥하고 진한 컬러 안 어울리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드리고요. 이 슈가글레이즈는 광이 진짜 예뻐가지고 진짜 쓸 때마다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. 마무리로 뭔가 아쉬워서 속눈썹 살짝 붙여줬고요. 그 다음에 블러 피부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파우더 팩트를 조금 써줬습니다. 파우더가 조금 더 밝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다음 쉐딩까지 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네, 둥지님들 새롭게 써본 제품들로 이렇게 밀키한 소프트톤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발레코어 느낌도 나는 이런 색감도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감사합니다.